축구승무패 26회차 리그챔피언쉽 경기 배당을 정리해보겠습니다. 1번 블랙번과 셰필드 웬즈데이입니다. 한 화면에 담지 못할 정도로 통계가 많은 배당이 제시되었습니다. 현재까지 93경기에 배정되어서 홈 기준 32승 25무 36패를 기록 중입니다. 블랙번은 이번에 처음 배정받았고 셰필드 웬즈데이는 원정에서 두 번 배정받아서 1무 1패를 기록했었습니다. 현시각 홈팀 블랙번의 승무 배당이 소폭 하락 중입니다. 이번 경기 브리스톨과 웨스트브롬위치입니다. 이 경기 역시 105개의 많은 통계를 가지고 있는 배당이며 홈 기준 46승 27무 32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브리스톨은 3차례 배정받고 1승 1무 1패를 기록했으며 웨브롬은 2차례 배정받아서 1승 1무로 승점을 모두 획득해오고 있었습니다. 3번 더비카운티와 번리입니다. 신규 배당이 제시되었고 가장 유사한 배당 구간을 열거했습니다. 유사 배당 구간에서는 현재까지 이번 경기의 배당 하락폭이 가장 크며 이렇게 마감된 경우에는 다득점 경기 결과들만 있어 왔습니다. 4번 노리치와 선더랜드입니다. 근래에 생성된 배당이 제시되었고 홈 기준 1승 2무 2패를 기록 중입니다. 배당 흐름에 상관없이 원정팀의 득점이 현재까지 모두 이루어져 왔고 배당 흐름대로의 결과가 있었던 점이 특색인 배당입니다. 현재 선더랜드의 승무 배당이 동반 하락 중입니다. 5번 프레스턴과 카디프입니다. 2020년 이후 5년 만에 재등장하게 된 배당입니다. 홈 기준 7승 1무 1패를 기록 중이며 양팀은 이번에 처음 배정받았습니다. 홈팀은 2득점 이상을 기록해야만 승점 3점을 획득해온 통계를 유지 중입니다. 6번 경기 셰필드와 밀월입니다. 이번 라운드에서 홈팀이 가장 낮은 정배당을 책정받은 경기이지만 배당 대비 홈승률이 그렇게 높진 않은 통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셰필드는 3번 배정받고 2무 1패를 기록했고 밀월은 2번 배정받고 모두 1대1 스코어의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밀월의 원정 배당이 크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7번 스토크와 루턴타운입니다. 신규 배당 경기여서 가장 근접한 두 가지의 배당을 함께 캡처했습니다. 현재 원정 루턴타운의 승무 배당이 동반 하락 중이지만 유사 배당 구간에서는 흐름과 상관없는 결과도 많았기 때문에 마감 시간 근처까지 배당 흐름 확인하시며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8번 경기 왓포드와 헐시티입니다. 현재 배당 움직임은 없으며 홈 기준 9승 2무 4패를 기록 중인 배당입니다. 대부분 배당 흐름대로의 결과가 있어 왔으며 헐시티는 한 차례 원정에서 배정받아서 크게 패배했던 이력이 있습니다. 9번 미들즈브러와 리즈입니다. 8차례 등장해서 4무 4패로 원정팀의 승점 획득이 정갈하게 이루어져 왔던 배당입니다. 양팀은 작년 4월 23일 동일한 배당을 배정받았는데 당시 3대4의 스코어로 리즈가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리즈는 이 경기를 포함 다득점과 전승을 기록하고 있는 부분 체크해보시기 바랍니다. 도움되시길 바라며 건강한 한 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